자, 11번은 지금 X축 위에 점이 하나 있대. X축 위에 점이 하나 있어. 이놈의 좌표를 구하라는 건데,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, 이 P에서 이 원, C1에 그은 접점 있잖아. Q. 이 길이하고 P에서 E1에 그은 접점 있지, R. 이 길이가 같대요. 그랬을 때 뭘 구하라? P의 좌표를 구하래. 그러면 그냥 방정식 푸는 게 제일 쉬울 거 아니야? 쉽겠죠? 여기를 A, 0이라 할까? 그래서 접선의 길이. 우리 접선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지? 너무 쉬워, 접선의 길이는. 밖에 한 점 있잖아? 여기서 접선을 그었대요. 접선을 딱 그었잖아, 이렇게. 접선을 딱 그었잖아? 이 길이 어떻게 구한다? 이 중심. 중심에서 이 점까지 거리에서 피타고라스 반지름. 피타고라스 하면 돼. D하고 R 빼면 D제곱 마이너스 R제곱에서 루트 씌우면 어때요? 이게 바로 접선의 길이가 나와. 되게 쉽지? 그러니까 접선의 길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? 여기서 이쪽으로 반지름 구하고 피타고라스. 여기서 피타고라스. 이해도 안 돼. 그죠? 그 다음에 다시 또 뭐? 여기 중심. 여기 중심 있을 거 아니야? 여기서 접선 내리고, 그지? 이렇게 해서 여기서 뭐? 피타고라스. 이해돼요? 그렇게 하면 되겠죠? 이 점이랑 이거 아니까. 그러면 일단 얘는 0,0이고 반지름 1이니까 여기는 길이가 얼마? 1이 될 거고 여기는 A가 될 거고. 맞지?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? 루트 A제곱 빼기 1이 될 거야. 그래서 루트 A제곱 빼기 2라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중심이 몇 콤마 몇이지? 얘를 이제 우리 뭘로? 표준형으로 바꿔야죠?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6y 더하기 21은 0. 자, 그러면 x 이렇게 하고 빼기 16을 더해주고 빼주고 16 빼주고, 자, y제곱 더하기 6y 더하기 9, 9를 더해주고 빼주고, 그래서 3의 제곱 빼기 9 더하기 21은 0. 그죠? 마이너스 25에다 21 더하니까 마이너스 4 넘어가면 4야, 4. 반지름이 2인 원이 되는 거지. 여기는 2가 되고요. 이해됐죠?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? 여기가 지금 중심이 4,3이죠? 여기 빗변의 길이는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9 이렇게 되잖아. 그렇지. 그러면 이 길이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되죠? 루트 이놈을 제곱하면 루트는 날아갈 거고 4의 제곱 더하기 9 마이너스 4, 이 제곱하면 4죠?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25 빼기 4니까 21이야. 여기에다 뭐 루트 씌워준 게 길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얼마? 21이다 이거야. 그럼 두 길이가 같다면서? 그러니까 루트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21이 루트 a제곱 빼기 1이야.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죠? 뭐 같다. 루트 벗겨도 같은 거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8a가 마이너스 22에서 a는 얼마? 아, 4분의 11이다. 그래서 4분의 11 하시면 되겠어요. 알겠지? 뭐 그렇게 어렵고 뭐 특별한 개념이 들어간 것도 아니니까 그냥 조건 그대로 썼어. 접선의 길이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접선의 길이 각각 구했고 그 두 개의 길이가 같다 이용했어요.